아파트 바로 아, 옆에 밤나무 밑에 있는 화단이에요. 여기는 이제 음, 퇴임하신 그 교장 선생님이 꽃을 좋아하시는가 봐요. 이사 오신 지는 얼마 안 됐는데 한 이 년 되셨나? 근데 이렇게 오시자 마시자 이렇게 꽃을 <laughs> 키우시더라고요. 근데 이 꽃이 다 그 뭐 집에서 가져 나오신 것도 있겠지만은 음, 이 아파트에서 이제 버리고 이사 가신 거, 이사 가신 분들 거 유기 화초죠. 유기 화초를 많이 키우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걸 여기다 이렇게 쭉 놓고 키우니까 사람들이 좀 이렇게 집에서 키우기 그러고 그러면 여기다 갖다 주더라고요. 이건 이제 염자인데 이것도 염자가 목대가 커요. 염자도 갖다 놨고, 바깥에서 커서 그러는지 잎이 먼지가 묻었는지 좀 깨끗하지는 않네요. 이 천사의 나팔, 천사의 나팔. 음, 이거는 고무나무 비슷한 건데 이것도 수형도 예쁘고 잘 크고 있어요. 사랑초. 아, 이거는 다육이네요. 물이 들었네요. 선인장, 나비란 하나. 근데 이제 이게 월동을 하는 게 있고 못 하는 게 있잖아요. 집으로. 이걸 다 집으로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. 이런 거 다육이가네요. 청옥도 있고. 이것도 이제 음, 고무나무인데 아마 꼬지, 꼬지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건 아마 제가 준 것 같은 장미허브? 장미허브. 이런 게 지금 이번 달 안으로 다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안 들어가면 다 상한, 다 저기 서리에 삶아버리잖아. 그래서 안타까워요. 저보고도 이제 몇 개 가져가라 그러는데 저도 지금 다육이니 뭐니 너무 꽉 차가지고 뭐 엉겅퀴도 있고 이제 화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건 또 뭔지 또 안 보던 거네. 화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하나하나 갖다 놓고 있으면 좋더라고요. 기분이 전환이 되고. 아, 이쪽에도 많이 넓히셨네. 달개비. 달개비도 있고. <laughs> 아, 이런 것도. 이건 <laughs> 뭐가 매달려 있네요. 와, 여기 누가 또 이렇게 큰 게 있네. 건조 말리는 거. 원래는 여기가 밤나무예요. 이쪽으로 돌아가면 샘이 있고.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더라고요. 이런 나무도 갖다 놓고, 음, 꽈리도 하나 달려있고. 이건 또 다른 꽃이네. 메리골드하고 비슷한데. <laughs> 고추도 심어놓고 <laughs> 따가지고 가시진 않고 모두 다 화초예요. 여기 이제 야산이죠. 여기로 올라가면 산이에요. 밤나무산. 이건 이제 향이 나는 거죠. 향이 나는 거. 아, 이거 옛날에 알았는데 잊어버렸네. 맞아요. 박하, 박하향. <laughs> 온도계도 있고, 음, 여기도 골동품이에요. 여기가 다육이가 꽉 찼었대요. 그랬는데 누가 다 뽑아가고 지금 여기 두 개가 남았네요. 용월인가 석연한가. 그 근, 여기가 밤나무 밑이라서 그늘이에요. 그늘이라서 그런지 짱짱하진 않네요. 처음엔 여기다가 이렇게 하셨는데 저쪽까지 늘리셨네. 자꾸 이제 여기 주민들이 집에서 기르기 싫은 건 여기다 갖다 놓으니까 교장 선생님이 다 맡아서 하나하나 이렇게 살리시고 가꾸시고 또 수형도 잡으시고.
이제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. 이제 아파트고. 저도 이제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인사하고 이야기 나누고. 퇴임하신 지 좀 오래되신 것 같아요. 연세도 있으시고 매일 여기 나와서, 이건 다라리아 같아요. 매일 여기 나와서 풀 뽑으시고 꽃 가꾸시고. 달개비. 아, 이것도 제가 이거 원래 이거 하나만 있었는데 이게 지금 밑에서 이렇게 살아났어요. 그래서 저보고 아깝지 않느냐 가져가라고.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몰랐는데 큰 화분에 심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가지고 다니기도 그렇고. 이제 이거 분갈이 할 때 뿌리를 정리하고 어느 정도 잘라주고 수형도 좀 필요 없는 건 잘라버리고 예쁘게 해서 조그만 화분에 옮겨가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거 지금 잎이 자구가 네 개가 올라왔네요. 이거 하나만 삐죽하게 있었는데 자구가 네 개가 아주 건강하게, 확실히 자연 바깥이 베란다보다 이 바깥이 공기와 햇, 햇살이 가장 가까이 항상 비치니까 잘 자라네요. 건강하게. 여기도 루비 네클리스가 있네요. 이거는 음지라서 그런지 좀 별로. 이 장미 허브는 거의 제가 갖다 놓은 거예요. 이 갖다 놓은 자꾸 크니까 옮겨서 저쪽에도 심고 이쪽에도 심고. 아, 이건 파초인가? 파초? 파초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모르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이야기해 보니까 그 집으로 옮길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안타까워요. 제라늄 이것도 이쁘게 자라고 있는데 이런 것도 갖다 옮겨 놓으면 예쁘게 잘 자라는데 이번 달 안으로 이거 해야 되는데, 옮기고 해야 되는데 제가 걱정이네요. 그, 그 교장 선생님이 걱정하시는 그 마음이 <laughs> 연세도 드신 분이 이렇게 알뜰살뜰 여름 내내 가꾸셨는데 이렇게 쓸쓸한 가을이 오고 또 좀 있으면 추워지고 그걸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. 그 키우시다가 추운데 얼려준, 얼려, 얼리게 한다는 건 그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. 그래서 이건 파초 제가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은데 주변에 아시는 분이 있으면은 좀 나누어서 가져가서 키우시면 좋은데, 이런 것도 일부러 살라 그러면은 번거로워요. 그리고 화분도 여기 많아요. 화분이 왜 많냐면은 이사 가실 때 이제 화초도 버리지만 화분도 버리고 하니까, 요즘은 화분 버리는데도 그 그냥 안 돼요. 뭐 사이즈마다 다 그 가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 안 내려고 여기다 갖다 놓고 가는 거예요. 화분도 많아요. 적당한 화분에 옮겨서 심으시면은 이쁠 텐데. <laughs> 아휴, 모르겠네. 제 마음 같지 않으니까. 오늘은 일요일 날 아침이에요. 새벽에는 싸늘했는데 또 이렇게 해가 비치니까 따, 따뜻한 온기가 흐르네요. 열매 달린 거. 와, 빨간색 줄기에 열매 달린 거. 저희들 집 주변에 화단이었어요. 교장 선생님이 가꾸시는 화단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요일 잘 보내세요.